Happy holiday. 와, 섹시 푸드.
저희 소 한 마리, 반 마리 하나씩 주시고요. 소 한 마리랑 반 마리요. 네, 그리고 공깃밥 홍수 먹을 거야? 그래도 공깃밥 일단 4개랑 그다음에 모든 버섯 2개 주세요.
어떻게 앉아?
뭐라고?
아 진짜. 소맥 가야지. 소맥 가야지. 뭐야, 웬열?
뭐야?
아니, 많이 먹겠다는 거 아니야?
난 속이 아파.
속이 아플 때는 알코올 밀어내는 거야.
어?
아, 오늘 옷이 무섭단 말이야. 진짜 이게?
소고기랑.
이거 서비스예요.
감사합니다.
돼지 껍데기 좋은 거야.
아, 유튜브 찍는 거야?
어.
일본 영상도, 내가 아까 하려던 말이 이거 일본 영상도 올렸거든. 잘 올렸다. 잘했어.
아, 공개야?
어,
전체 공개. 진짜 좀 수치스러워. 그 영상에 창피한 모습이 많은데.
아니, 그새 좋아요가 늘었다? 아, 블로그도 올렸는데 블로그에도 좋아요 오르고. 민수 어디 갔어? 뭐야, 주주야, 언제 이렇게 올렸어?
올려야지.
가져왔어?
다른 집에서
잘했다. 다른 집에서 훔쳐왔다고?
그리고 여기 상추 많이 갖고 왔어.
오. 아니야, 아니야. 너 아직도 나 몰라?
맞지? 너 스파이시하네.
가위로도 잘라야 돼. 야, 나 여기다 놓을 뻔했어.
자, 싸우지 말고 그냥 네 명이 먹자.
뭐 하는 거야?
오늘도 허 셰프님의 고기 굽기는 요란합니다.
고기를 더 먹으려고.
롱빈터 하러 갈래?
어?
영화 차 사고 롱빈터 하러 갈래?
어? 롱빈터가 뭐, 아, 그거?
그리고 생크림 크레이프 롤이랑요.
크레이프 롤이랑요.
네, 부드러운 흑임자 롤.
흑임자 롤.
네.
네, 드릴게요. 여성분이신 거 확인되셨고요. 이거 찍어드릴게요. 네, 한 장, 두 장, 세 장
머리 진짜 길어.
그니까.
차액만 주시면 되시는 부분 8,100.
배생강 흑도라지 짜나운 도라지청 스틱. <laughs> 와우.
이거는 원래 키링이 담아있던 박스인데요. 제가 까서 여기다 달았어요.
아리가또네. Happy holidays. 키링도 있어. 너무 이쁘다. 와우!
키링 거울이에요. 키링 떼고 싶으면 여기다 넣어두세요.
야, 와, 센스 있다.
잠시만. 이것도 겉모습 찍어야 돼.
이제 매년 생일 함께 보내자.
근데 보면 여기 스티커 다 매치야. 쿠로미. <laughs> 다 쿠로미.
주야, 너 옆모습 완전 미인인데?
고깃집에서
많이 찍었어.
언제 찍었어?
어, 진짜? <laughs> 내 영상 망쳤어. <laughs>
내가 뷰티풀 걸 이래서? 와우. 어, 시원해.
뭘 위해 찍는 거야? <laughs> 이 찍는 의도가 뭐야?
카메라 무비 좋은데.
아니, 내 환갑 당시 트레일 영상이야.
진짜 의미 없다. 이거 과연 누가 볼까?
어, 라이벌이다. 민서 너 이빨 이쁘다.
네? 이빨 이쁘다고?
응, 완전 가지런하게 하얗게 나오는데?
와.
생애 처음 듣는 칭찬.
응, 여기 다 써.
응. 야.
겁나 지켜보고 촬영하고 있어.
긴장돼?
나 이런 걸로 긴장하지 않는 여자야.
이야.
아,
어,
선정적이야.
그랬어. 아이스크림 하나 어, 섹시.
어우, 섹시.
근데 어릴 때부터 그래가지고. <laughs> 새로 그냥 알고 한 거 아닐 수도 있어. 그래서 그러는구나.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어릴 때부터 그랬대. <laughs> 내가 뭐 어릴 때 중학교 때부터 뭐 음식 나면 그 급식 보고 막 어우 섹시 급식 막 이러냐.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주주가 강아지.
흑임자야?
응, 완전 흑임자. 난 그때 강아지하고 난 처음 알았어.
어.
섹시푸드 이지랄.
이거 누가 이거 막 한 줄로 바뀌어야 된다고 누가 그랬는데?
내가 그러잖아.
어?
아니야, 그냥 먹어도 돼.
내가 그랬더니 누구지 누가 되게 반박했는데 그래서 막 싸울 뻔했는데 너였나?
난거 같아.
너잖아.
누가 한 줄로 밖에 먹는?
누가 그렇게 먹어? 이러면서. 맞아. 그렇게 먹는 너 흑임자?
비빔밥 맛.
무슨 무슨. 오.
태그 아웃도 오랜만이다. 여기 재오픈 여기 재오픈한 곳에 왔어요. 이렇게 여기 원래 태워있잖아.
제오?
와.
오, 알았어, 여기.
야, 빠진 거 아니야? 어, 존댓말해.
My God.
낯설어 보이게. 그치? 상처 받았어?
민서 정수한테도 존댓말해.
상처.
나는 좀 시간이 걸려.
그래, 한 5년 걸려. 진짜로. 옛날에 민서한테 중학교 때 민서 친해지고 싶어서 기억나지? 친해지고 싶어서 민서야 나 너랑 더 친하게 지내고 싶어. 나랑 친하게 지낼래? 막 이렇게 막 고백했다 얘한테.
진짜?
근데 민서가 근데 어떻게 했는 줄 알아? <laughs> 이러고 그래가지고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좋아하게 된 게 주주였어. 근데 이제 주주 그리고 반년인가 혼자 다니고.
아니 근데 얘는 부담스럽게 안 해. 근데 또 계속 쫓아와. 그래 내가
맞아. 내가 그때 말했지 그 친구.
내가 도망다녀서 무서워서. 애는 착한데 부담스러워.
하나 저것도 찍어. 저거 봐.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다 지났는데? <laughs> 이게 뭐지? 아, 의자를 앉아보는 거구나.
2, 3, 2, 3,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아, 그 버스가 2,000원짜리만 있는 게 아니야?
어, 2, 3, 4, 5, 4. 어, 이거 좋은데?
아, 너무 얼굴이 너무 좀.
완전 오박사바. 어, 우리 셋이 커플룩이야. 이게
음.
리드샷, 리드샷. 이게 괜찮다.
그래? 나 이제 갈게. <laughs> 너무 너무 일렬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바이바이. <laughs> 갈게. 아.